안녕하십니까. 아, 친절 울진군수 전찬걸입니다. 아, 먼저 이천이십일 년 전국 아, 기초단체장 매니페스토 우수사례 경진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친절군인 우리 군도 함께 하게 되어서 매우 영광이고 자랑스럽습니다. 아, 선거 공약은 주민과의 약속이자 행정에 대한 어, 신뢰입니다. 이것이 초석이 되어서 어, 지도자의 평가를 받게 되는데, 저는 민선 칠 기 출범 후 철저한 공약 이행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왔습니다. 그동안 함께해 준 우리 울진군 모든 공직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면서 언제나 초심을 잃지 않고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는 그런 군수로서 기억되고 또 앞으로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우리 매니페스토 화이팅! 감사합니다.